열왕기하 이십일 장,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마지막까지 보실 텐데 일 절에서 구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십이 세라 예루살렘에서 오십오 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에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함께 읽겠습니다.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아멘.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그리고 히스기야의 손자 아몬에 관한 말씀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히스기야 왕은 참 훌륭한 면이 좀 있었죠. 그런데 그 아들 므낫세가요, 이 절에 보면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뭐 했다고요? 악을 행하여. 그리고 삼 절에는요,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아들 므낫세는 뭐 했어요? 악을 행합니다. 그리고 아버지 히스기야가 우상 섬기는 제단들을 싹 없애버렸어요. 오직 하나님을, 하나님만 섬기려고. 그런데 그 아들 므낫세는 아버지가 헐어버린 우상의 제단을 그 아들 므낫세는 다시 만들어요. 우상을 섬기려고 다시 만듭니다. 히스기야의 손자 아몬 말씀드렸죠? 오늘 말씀이 므낫세, 히스기야의 아들이고 아몬은 히스기야의 손자예요. 아몬이 또 왕이 되죠. 뭐 합니까? 이십 절 말씀에 보면요, 아몬이 그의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므낫세 악을 행합니다. 그리고 뒤어 이어서 왕이 된 아몬, 히스기야의 아들, 그리고 히스기야의 손자가 왕, 왕 되거든요. 근데 그 아몬이 그의 아버지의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악을 행합니다. 이십삼 절에는요, 그의 신복들이 그에게 반역하여 왕을 궁중에서 죽이매. 왕이 너무 악한 짓을 하니까 그래서 뭐 했어요? 그 신하들이 왕을 죽여요. 아몬을 죽입니다. 그리고 있잖아요, 백성들이 아몬 왕을 죽인 사람을 또 죽여요. 이 왕이 너무 악하니까 왕을 죽여버린다니까요. 근데 또 다른 백성들은 그 왕을 죽인 사람들을 또 죽여요. 이십사 절에요, 그 국민이 아몬 왕을 반역한 사람들을 다 죽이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죽고 죽이는, 죽고 죽이는 끔찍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난다 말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 그리고 히스기야의 손자 아몬이 악한 왕이기 때문에, 대를 이어서 악한 왕이기 때문에 나라가 평화롭지 못해요. 그러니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살기가 너무너무 힘들죠. 또 어떤 일이 일어난지 아세요? 육 절에 보시면요, 육 절에 므낫세, 므낫세 말, 므낫세와 아몬을 말씀드리는데, 므낫세 또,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므낫세 왕이거든요. 불 가운데 지나게 해요. 그게 뭐, 그게 어떤 일입니까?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거든요. 자기 잘 되려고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육 절에 이어져요. 점치며 누가 왕이요.
점을 칩니다. 사술을 행하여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여. 왕이 주술적인 행위를 따릅니다. 무당과 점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의지해서 나라를 다스립니다. 육 절의 말씀이에요. 므낫세가 그랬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무죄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왕이 엉망이 되니까, 왕이 엉터리, 엉터리가 되니까 아무 죄도 짓지 않는 정직한 사람들, 그들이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참 심각한 말씀이잖아요. 고통을 당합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말씀 볼 때 그런 말씀이 있었죠. 오십 장 육 절에 공동번역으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내 백성은 목자를 잘못 만나 이산 저산 헤매다가 흩어진 양떼처럼 되었도다. 하나님이 한탄하셔요. 내 백성은 목자를 잘못 만나, 왕을 잘못 만난 거예요. 지도자를 잘못 만났어요. 그래서 국민이 불행이에요. 백성이 불안한, 불행합니다. 우리 나라를 생각하면서 기도한 적이 많았죠. 구약 말씀 통해 새벽 기도가 이어질 때 나라와 민족에 대한 말씀이 참 구약 성경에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의 기도도 많이 했지만 저와 여러분의 개인적인 기도가 있잖아요. 그런 기도도 새벽에 많이 했지만 우리나라를 생각하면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가 정의로운 나라, 우리나라가 공의로운 나라, 그래야지 국민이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를 우리가 자주 했단 말입니다. 전도서 말씀을 좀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한 절 말씀인데, 전도서 십 장의 말씀인데 거기에 세 가지 내용이 있어요. 여러분 한번 들어보십시오. 제가 읽어드리고 또 해석을 좀 하려고 그럽니다. 전도서 십 장의 말씀인데요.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왕이, 왕이 귀족의 아들이에요. 그게 무슨 의미일까요? 왕이 자격을 갖춘 사람이라는 거예요. 왕이 자격을 갖춘 사람이에요. 우리가 구약성경으로 쭉 보지만 그 왕들 중에 이스라엘의 왕들, 북이스라엘, 그 남유다의 왕들 중에 자격을 갖춘 왕이 있었는가 하면 형편없는 왕이 있어요.
이스라엘 역사 속에. 현실도 그렇잖아요. 현실도. 그런데 지금 전도서 말씀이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왕이 자격을 갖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이 행복하죠. 그리고 보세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며, 대신들이 누구예요? 왕이 임명한 각 분야의 지도자들이에요. 왕이 임명한 각, 각 분야의 지도자들. 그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무슨 얘기일까요? 술을 마셔도 취할 정도로 마시지 않아요. 왜요? 아침부터 술에 취하면 국민은 어떻게 되냐 말이에요. 술을 마셔도 취할 정도로 마시지 않아요. 아침부터 마시지 않아요. 그리고 보세요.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요. 밥을 먹어도 진수, 진수성찬으로 먹는 게 아니에요. 왕과 그리고 대신들이 진수성찬으로 먹지 않아요. 그냥 건강을 해치지 않을 정도로 그냥 간단하게 먹어요. 왜 그럴까요? 국민을 생각하니까. 왕이니까. 그리고 뭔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니까 마음껏 할 수 있고 마음껏 먹고 마음껏 마시겠죠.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나 전도서 십 장 십칠 절에 있는 이 말씀, 이, 이 말씀은 그렇게 충분히 할 수 있지만 그 왕이 그리고 신하들이 절제한다는 거예요. 절제한다는 거예요. 왜? 국민을 생각하니까. 국민을 생각하니까. 왕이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그 대신들, 왕이 임명한 그 중간 지도자들이 어떻게 하느냐, 그것이 국민의 행복과 직결이 되니까 그렇게 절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예요? 이런 왕, 이런 지도자들이 있는 나라, 그 나라의 국민은 행복하다 하는 거예요. 우리 개인도 잘해야 되죠. 그래야지 행복하죠. 나의 행복과 나의 행복과 나의 평화를 누구에게 맡기겠습니까? 내 행복이고 내가 평화를 누리는 건데 누구를 바라겠습니까? 내가 잘해야 되죠. 저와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잘해야 되죠. 그러나 그러나 그 국가의 지도자가 어떤 사람이냐, 국민의 행복과 직결돼요. 직결. 직결되는 겁니다. 오늘 간절히 기도하고 싶어요. 먼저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다스려 주옵소서.
방법이 없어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하나님, 우리나라를 다스려 주옵소서. 그런데 또 우리 국민이 뽑은 지도자들이 있잖아요. 우리 국민이 뽑은 지도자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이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옵소서. 또 간절히 기도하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오늘 므낫세와 아몬이 이스라엘의 왕인데 그 두 왕 때문에 국민들은, 백성들은 불행하게 됩니다. 불행한 삶을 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어쩜 그러십니까? 우리의 행복인데, 우리의 행복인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다스리는 사람들이 또 있기 때문에 우리의 행복이 나만의 일로는 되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기에 그러기에 국민이 세운 지도자들이 국민이 세운 지도자들이 그들이 국민을 어떻게 다스리고 있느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국민의 행복과 너무나 직결되고 있어요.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도 잘 살아야지, 우리도 잘 살아야지, 우리도 잘해야 되고, 우리도 열심히 일해야 되고, 우리도 노력하고. 그러나 하나님, 이 나라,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 우리나라를 다스리는 대통령, 우리가 뽑은 지도자들, 그들이 국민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들이 우리가 뽑은 그들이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려고 하는지, 하나님 아버지, 국민의 행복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일하고 땀 흘리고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또 노력하고 열매를 거두기 위해서 매일매일 힘쓰고 애씁니다. 그러나 우리를 다스리는 지도자들이, 우리를 다스리는 지도자들이 대한민국 우리나라를 어떻게 다스리고 있나. 하나님 아버지, 국민은 우리의 행복과 너무나 직결되어 있습니다. 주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전능왕 오셔서, 전능왕 전능왕 오셔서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 찬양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능왕 오셔서 권능의 성부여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하나님 찬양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려 주옵소서. 간절한 기도에 있습니다. 가족 중에 아픈 성도들이 있죠. 병원에 입원한 성도들이 있죠. 시술을 한 성도들이 있죠. 하나님께서 고쳐주시옵시고 아프지 않도록, 병든 몸이 회복될 수 있도록 건강을 유지하며 일어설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시옵시고, 아들과 딸을 위해서, 손자와 손녀를 위해서 간절히 매달려 부모 형제를 생각하면서 가족 구원을 생각하면서 갖가지 기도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절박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절박한 기도에 응답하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시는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역사를 주께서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 새벽 기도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저녁에 이르기까지 특별 새벽 기도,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나님 제목으로 간절하게 가운데 도와주시고 성도들이 은혜를 받으며 다시 일어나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